한일 가수가 공동 출연해 실력을 겨루는 한국 MBN TV 프로그램이 이례적으로 높은 시청률 10% 전후로 나왔다. 식민지 지배를 받은 역사에서 1998년 일본 대중문화의 개방 후에도 일본인 가수와 일본어 노래가 TV에 대대적으로 나오는 것은 상당히 적었다며 MBN이 한일문화 교류의 역사적 프로젝트라고 강조하는 이유라며 일본 야후 뉴스는 전했습니다. 이에 일본 야후에서는 K-팝을 무시하고 비난하는 댓글과 한국의 식민지배를 한일 병합이라며 역사 왜곡을 일삼고 있었으며 최근 한국에 불고 있는 시티팝이 붐을 일으키고 있다고 이야기하며 일본의 붐으로 한국인들이 일본을 엄청나게 찾아오고 있다며 한국 문화는 끝이라는 빈정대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아마도 최근에 일어난 하이브와 민희진 사건 때문에 K-팝의 수명이 끝났다는 부정적인 내용이 너무 많아 그나마 괜찮은 내용만 추렸습니다. 일본 야후재팬 반응. 하지만 MBN은 케이블 TV, KBS, SBS, MBC 등 주요 지상파에서 일본어로 노래의 생방송은 명문화야말로 되지 않지만 아직도 방송 규제되고 있다. 무슨 시대 착오. 한편 한국에서는 일본의 시티팝이 붐이 되어 번화가에서는 일본어의 노래도 흐르고 있어 틀림없이 일본 붐. 지금은 유튜브나 인터넷의 시대이기 때문에 TV로 규제해도 간단하게 들어온다. 반대로 일본의 지상파는 과잉일 정도의 매일 한국에 억지로 지친다. 돈을 받는 거야? 라고 할수록 무엇이든 한국을 얽혀온다. 잘하는 사람의 노래는 좋다. 한국의 노래 배틀 프로그램을 보면 능숙하지 않은 사람도 물론 있기 때문에 엄선한 사람만 TV에 나올 수 있다는 것은 틀림없다. 프로가 아닌 사람은 흥미없어 라고 생각했지만 프로그램에 내는 쪽도 실로 시비아에서 출장자가 평소가 아닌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결국 프로그램을 계속 보고 프로가 아닌 사람의 팬이 되어버렸다. 그러한 기회로부터 프로로서 일에 연결되어 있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한국이 기회의 장소는 많을지도. 엔카를 좋아하는 것으로 어쨌든 엔카의 스포트라이트가 닿는 것이 기쁘고 할 수 없다. 또 이 프로그램을 통해 동아수를 알게 된 것만으로도 개인적으로는 대수하. 그녀의 오쿠이다 모모정에는 번거로움을 빼앗겼다. 그리고 한국 측의 챔피언이 시간의 흐름에 몸을 맡기다를 부르며 코멘트에서는 원곡보다 낫다라든지 대절찬이었지만 확실히 말의 이야기가 되지 않는다고 느꼈다. 일본인이라면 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생각하지만 어떨까? 뭐 그런 곳에도 국민성이 보이고 재미있다. 한국에서는 비의 자정을 부른 별사랑이라는 가수가 좋았다. 유튜브에서 보고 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이 한국에서 방송되는 날이 온다고는 감개 깊습니다. 일본 측은 트로트 재팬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선택된 사람들로 둘 다 연령대가 넓고 멋진 가수입니다. 일본에서도 팔면 좋겠다. OST의 여왕인 린씨가 나오는 것은 놀랐습니다.
지난해 NHK 홍백은 실질 한일 가합전을 하고 있었지만 K-팝 시청률이 모두 나빠 홍백은 과거 최저 시청률이 되어버렸지만 한국 사무소의 K-팝 세븐틴 한국 투성이로 부패일까 비판이 높았다. 작년도 일본의 빌보드 인기곡 베스트 30에 K-팝은 두 곡밖에 들어있지 않았지만 히트한 일본인은 나오지 못하고 별로 인기도 없는 K-팝 아이돌 세븐틴도 홍백 출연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할 것이다. 그러나 NHK 프로듀서 징계하지 않고 시청률이 아니라고 역전하고 요금을 얻고 있는 국민의 민의에 등을 맞춘 방송을 계속하고 싶다. 우호는 좋은 일이라고 맹목적으로 결정하는 사람이 대부분이지만 이웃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 생각했을 때는 어떨까? 이야기를 하면 곧바로 마운트를 취하고 싶어 토지의 경계선을 편리하게 변경해 아이의 교육 방침에까지 캐치를 붙이는 이웃과 사이좋게 교류에 뭔가 좋은 일 있습니까? 우선 식민지 지배를 받은 역사에서라는 인식은 양국의 우호의 저해 요인이 되기 때문에 다시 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르게는 한일병합입니다. 한일의 가수에 의한 공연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가수는 노래도 잘하고 서로의 나라의 노래를 커버하는 시도도 흥미롭다. 개별적인 대처로서는 우선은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이렇게 표면적인 우호를 깊게 하는 것도 물론 좋은 일이라고는 생각합니다만 진정한 의미로 양국의 유대를 깊게 하고 싶다면 역시 한국이 역사인식을 바로잡는 것이 중요할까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우리가 해야 할 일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역사인식이 올바른 것으로 바뀌지 않는 한 서로의 나라의 여행이나 이러한 가합전으로부터 한 걸음 더 나아간 관계로 진행할 수 없을 것입니다. 경제협력과 기술협력은 일본의 희생이 수반됩니다. 지금까지의 쓴 경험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역시 공동통신, 식민지 지배와 일방적으로 상표를 붙이는 것은 어떨까라고 생각합니다. 한일 병합이며 일본이 인프라와 교육을 갖추지 못하면 경제성장의 발걸음은 다른 아시아 국가들의 수준이었다는 생각도 있습니다. 1998년에 해방이라고 하지만 그 전부터 서울의 번화가를 걸으면 한국어 커버된 일본의 가요곡이 보통으로 흐르고 있던 것이다. 그 JY 파크도 체커스나 내생 타카오 등 80년대의 가요곡에 영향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으니까. 중국의 노래 대결 프로그램에 중국의 아티스트 속에서 혼자만 미시아가 나온 것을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미시, 아라고 한자 표기대로의 발음으로 불렸지만 최초의 가창에서 모두 입을 둥글게 열어 놀라 2회전에서는 키팅과 미샤라고 발음해줘. 하지만 뭐라면 마지막 분은 이름이 불리는 것만으로 관객이 끓고 있었고 출연자들로부터는 미시아 노사 선생님이라고 경칭까지 붙었다. 분명 실력으로 침묵시킨 느낌. 게다가 은혜 용해 등을 타고의 마지막에 베이징어로 노래했기 때문에 이미 볼티지가 굉장했다. 중국의 아티스트 여러분의 노래도 정말로 굉장했습니다. 저것은 또한 보고 싶다. 그런 느낌의 프로그램이라면 또 보고 싶을까?